HG 144분의 1 리오 우주 사양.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기어넣기 팔기에 당한 장점장 리오 우주형을 구매를 했습니다. 비행형 플라이트 타입이랑 우주형 중에서 고르라고 되어 있었는데 플라이트 타입보다는 역시 우주형 리오겠죠. 앤드리스 왈츠에 등장을 했을 때 나타쿠라든지 헤비암즈랑, 헤비암즈가 아니구나, 서펜트 커스텀이죠. 그 녀석들이랑 대결을 했던 히로유이와 듀오 맥스웰이 타고 다녔던 리오를 조금 더 인상 깊게 봤기 때문에 요 녀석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발매된 지는 한 3년 정도 된 녀석이긴 한데 아무튼 지금 바로 시작하죠. 리오는요, 신기동전기 건담 윙에 등장하는 자쿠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깔을 바꾸고 백팩을 추가를 해서 우주에서 운용을 할 수 있는 리오, 양산 기체로 만든 것이 바로 이 우주형 리오 되겠습니다. 리오 자체는 발매가 되었을 때 제가 건담 베이스에서 한 10개 정도를 한 번에 만든 기억이 있기 때문에 사고 싶지가 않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정판에다 끼워 팔기를 해서 어쩔 수 없이 구매를 한 그런 녀석 되겠습니다. 설명을 더 할 필요는 없겠죠? 리오 따위에게. 아무튼 이 녀석의 발매 시기는요, 프리미엄 반다이에서 2018년도 10월 달에 1차로 발송을 해 주었고요. 지금도 5차까지도 또 다시 예약을 받고 있는 느낌으로 예약을 하고 있더라고요. 발매 정가는 1,400엔에 세금 별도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양산기인데 백팩이 추가가 돼가지고 아마 1,400엔의 가격을 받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군요. 패키지는 전체적으로 보라색 컬러를 띠고 있는 요런 한정판스러운 패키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laughs> 옛날에 나온 제품이라서 1,400엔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써 있는 걸 봤을 때는 국내 반다이몰에서 남은 재고를 처리를 하려고 아무래도 끼워 팔기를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제품을 개봉해서 내용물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너 봉투는 하나, 둘, 세 개. 와, 봉투가 3개밖에 안 들어있어요. 러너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폴리캡 포함해서 7장 정도가 들어있는 것 같고요. 요 백팩이 우주사양에 추가가 된 녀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짜로 나왔네. 거기다가 색분할도 안 돼 있어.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파츠는 그냥 리오라고만 써있는 상황 될 것 같습니다. 오, 무장도 추가가 됐구나. 무장에도 우주사양이라고 요렇게 러너에 표시가 나와 있습니다. 요런 빔 캐논이라든지, 빔 캐논 맞니? 아무튼 무기가 굉장히 다채로워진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리오스럽게 짤막한 빔사벨 이펙트 파츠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기본 리오에서 제공되었던 무장들이라든지 파츠라든지 색놀이가 필요 없는 녀석들은 이런 식으로 한쪽에 다 나온 느낌. 그리고 런너 <laughs> 보라색. <laughs> 보라색의 리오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역시나 일반판 리오에서 색만 바꿔서 나온 녀석 되겠군요. 그래도 런너가 두 장이나 추가가 됐기 때문에 1400엔이라는 가격은 아깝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거의 한 2년 반? 3년 정도 만에 만드는 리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때 10개를 한 번에 만들었다고 해도 신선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있군요. 설명서는 역시나 한정판스러운 요런 느낌, 컬러가 필요하다 이놈들아. 아무튼 만들고 와보도록 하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완성을 해주었습니다. 만들어주는 데는 정말 간단한 구조이기 때문에 40분 정도밖에는 걸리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먹선도 넣어주었는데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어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시 C형 조인트이기 때문에 조인트는 약간 헐렁헐렁거리는 그런 느낌, 그리고 특히나 허리관절이 잘 빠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만들어 주시면은요, 리오 우주형 그리고 무장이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빔사벨 두 자루, 콜로니용 빔 라이플 한 자루, 설명서를 보고 <laughs> 말씀드리면 숏타입 빔 라이플, 롱타입 빔 라이플, 메가 빔포, 그리고 105mm 라이플까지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요. 일반 파츠를 이용해 주기 때문에 이렇게 쉴드가 하나가 제공이 됩니다. 쉴드는 어깨에 걸어 주어야 되는데 어깨는 슬래스터 때문에 걸어줄 수가 없는 상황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제품 자체에 실은 한 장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실 없이 완벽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HG 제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역시나 볼 조인트, C형 조인트가 많기 때문에 상당히 헐렁헐렁한 느낌이 많이 들긴 하지만 프로포션 자체는 극중을 재밌게 보셨다라면 양산기로 한두 개 정도는 갖고 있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 나온 녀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동률을 한번 보자면은요, 목 부분이 모처럼 안쪽에 보시면 요렇게, 야, 뜯어줘봐라, 볼 조인트가 제공이 되는데 턱 부분이 이렇게 고정이 되는 느낌이라서 좌우로 살짝살짝 움직이는 느낌밖에는 안 들고 머리가 움직이질 않아요. 그리고 어깨 부분은 살짝 튀어나와서 이만큼, 이 부분도 플라스틱, 플라스틱, ABS, ABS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좀 잘 빠집니다. 어깨가 이만큼까지는 빠질 수가 있고요. 360도 회전은 가능한데 뒷부분에 백팩 때문에 걸리는 느낌 되겠습니다. 어깨는 이만큼까지 올라가는 상황, 바이에이트랑 메리크리우스도 비슷하게 올라갔었죠. 어깨 아머는 역시나 따로 움직여줄 수가 있고요. 롤도 달려있기 때문에, 그만 빠져라. 롤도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회전, 그리고 발꿈치도 이만큼까지, 손목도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허리 조인트는 꽤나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빼보시면은 폴리캡으로 볼 조인트만 박혀져 있는데 좀 헐렁헐렁한 느낌? 잘 빠집니다. 네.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도 달려 있는데 사이드 스커트는 딱히 움직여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프론트 스커트도 한 장 한 장씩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한 상황인데 워낙 조그맣게 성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딱히 움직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고관절은 앞으로 이만큼, 뒤로는 많이 안 움직이네. 뒤에 백팩이 이런 식으로 슬래스터 부분이 가려지기 때문에 많이 안 움직이는 느낌 되겠습니다. 좌우로는 이만큼, 역시 사이드 스커트를 움직이지 않았지만 잘 벌어지는 그런 느낌 되겠고요. 요 부분이 보시면은 볼 조인트로 이렇게 폴리킥이 박혀 있는데 안쪽이 틈이 조금 커다랗게 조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조금 헐렁헐렁 거리는 이런 상황 되겠고요. 무릎은 이중관절로 이만큼까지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발목은 좌우 앞뒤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데 윗부분에 아머가 그냥 걸쳐있는 느낌밖에 안 들기 때문에 살짝만 건드리면 빠져버리는 상황 되겠군요. 관절의 강도는 약하기는 하지만 은근히 가동률이 잘 나오기 때문에 포징은 생각한 대로 잘 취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기가 많기 때문에 두 개씩 잡아보도록 하죠. 일단 육전형 리오라 그래야 되나? 보통 일반판 리오가 많이 들고 다니는 105mm 라이플 그리고 빔 샤벨을 잡아주시면 요런 느낌. 롱타입 라이플과 숏타입 라이플을 잡아주시면 요런 느낌 되겠습니다. 이 부분까지는 둘 다 똑같이 제공이 되는 것 같고요. 총구 자체가 긴지 짧은지로 롱타입과 숏타입을 요렇게 두 종류를 만들어줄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메가 빔포랑 콜로니용 라이플을 잡아주시면 요런 느낌 되겠습니다. 콜로니용 라이플은 자주 사용한 거를 뭔가 본 느낌이 드는데 메가 빔포는 극중에서 사용을 했었나? 저거는 뭔가 토라스가 자주 들고 다닐 것 같았던 그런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애초에 리오한테 저렇게 화력이 좋은 메가가 붙어버린 이름의 빔포를 장비해주는 건 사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같이 발송해온 메리크리우스 바이에이트랑 비교를 하면 요런 느낌 되겠습니다. 다리라든지 복부라든지 팔, 어깨라든지가 조금 많이 비슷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똑같은 파츠를 사용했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완전 신규 파츠인 바이에이트랑 메리크리우스였죠. 요렇게만 보면은 비슷한 느낌이 들면서도 많이 차이가 나는 걸 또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극장판 앤드류스 왈츠에 등장을 했었던 장면을 한번 재현을 해봤습니다. 리오에는 히로 유이가 타고 있고요. 나타쿠에는 우페이가 타고 있는 그 장면, 콜로니 내부에서 싸우는 그 장면을 좀 재현을 해보고 싶었습니다만 갑자기 드는 생각이 극장판에 등장했던 리오가 이게 맞았나? 라는 <laughs> 의심이 살짝 드는 상황 되겠네요. 우페! 자폭장치를 눌러라!
아무튼 이상 HG 144분의 1 리오 우주사양의 소개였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신기동전기 건담 윙에 등장하는 양산기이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발매가 되었을 때 샘플로 10개를 한 번에 만들어버린 그 충격과 공포에서 아직까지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 미뤄서 구매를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지만 얼떨결에 끼워팔기에 당해서 구매를 한 <laughs> 우주사양 되겠습니다. 그래도 리오니까 나름 만족은 하고 있는 상황 되겠습니다만 역시나 리오 <laughs> 허리관절이 약한다든지 C형 관절이 조금 잡아주는 게 타이트하지 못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손 파츠가 교환용이 안 들어있다는 건 조금 아쉬운 상황 되겠군요. 하지만 그에 비해서 우주사양에만 좀 들어있는 것 같긴 하지만 무장이 굉장히 다채롭게 들어있다는 점은 꽤나 높이 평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려 1400엔 밖에 안 하는 프라모델, 그것도 한정판에 무기가 이렇게까지 많이 들어있다니 이전엔 몰랐었죠. <laughs> 아무튼 기회가 되신다면요, 한 번씩은 구매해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만지는 건 좀 자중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동시에 드는 상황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